슬기 씨, 마술 좋아하세요?
네. 좋아하는데요.
마술 좋아해요?
네.
그러면 혹시 상상력도 좋은 편이에요?
풍부합니다.
풍부한 편이에요?
네.
이게 뭐죠?
카드입니다.
눈에 보이죠?
잘 보이는군요.
네. 이건 저희 지금 안 쓸 거예요. 이거 쓸 거예요. 뭐죠?
<laughs> 공기 같은데요.
카드예요.
<laughs> 아, 카드예요? 아, 카드 맞네. <laughs> 카드 맞네.
<laughs> 상상력 씨. <laughs> 엄청난 신경 썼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뭐예요? 마찬가지로 케이스에 남겨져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딱 드릴게요.
네.
카드가 있는데 카드 한 벌을 두 개로 이렇게 탁 나누면 가장 크게 어떤 방식으로 나눌 수 있을까요?
검은색, 빨간색.
검정색 모양이랑 빨간색 모양으로 나눌 수 있어요. 그죠? 케이스 뚜껑 탁 열고 잘해야 돼요. 한 번에 잘해야 돼요.
네.
툭 해서 색깔 하나만 탁 꺼내는 거예요. 한 번에 끝났어요?
네.
무슨 색깔이에요?
빨간색입니다.
빨간색이에요?
네.
빨간색 괜찮아요?
네.
좋아요. 이렇게 딱 치워놓고 빨간색에는 하트도 있고 다이아몬드도 있어요. 그죠?
네.
그러면 아직 하지 마. 이렇게 하트 모양 이렇게 빼가지고 오른손 이렇게 딱 들고 왼손에 뭐 다이아몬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
맞네요.
나눴어요?
네.
좋아요. 그럼 제가 하나, 둘, 셋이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를 하늘 위로 이렇게 탁 던지는 거예요.
네.
알겠어요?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스톱! 좋아요. 하늘에 카드가 쫙 떠 있어요.
네.
제가 스톱을 했고 지금 세상은 슬기 씨랑 저를 제외하고는 다 멈춰 있어요.
아, 그윽하다.
<laughs> 괜찮아요?
네.
이해됐어요?
네.
네, 알겠죠. 13장의 카드가 하늘에 보여. 무슨 모양이 지금 떠 있는 거예요?
다이아몬드요.
다이아몬드요? 제가 picture 카드는 좀 헷갈려 하는 편이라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JQK 카드를 하늘에서 따가지고 저한테 주세요. 이건 안 쓸 거니까. 이제 카드는 홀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그죠? 홀수도 있고 짝수도 있어요. 홀수는 A 3, 5, 7, 9. 짝수는 2, 4, 6, 8, 10 이렇게 있어요. 그죠?
네.
아, 한 번에 딱 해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신호를 주면 카드를 하늘에서 5장 딱 가지고 가는 거예요. 홀수면 홀수, 짝수면 짝수. 이해되셨죠?
네.
갑니다. <laughs> 6번 움직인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하나 갖다 놔! <laughs> 나 안 세봤는데 나도. <laughs> 똑같이 움직이면 6번 같은데. <laughs> 아니 괜찮아요. 너무 웃지 마시고. <laughs> 무슨 모양인가요?
이거 짝수요.
아, 무슨 숫자인가요?
예, 짝수, 짝수. 네.
짝수예요? 나머지는 땅으로 다 떨어뜨렸어요. 무슨 모양이었고 다이아몬드였고 짝수.
다이아몬드? 네.
맞죠? 이건 슬기 씨 상상.
네.
그리고 이건 잘 보이는 어떤 것. 카드. 그래서부터 이렇게 보면
오, 2, 4, 6, 8,
2, 10, 10, 10.
8. 상상이. 예.
네, 감사합니다.